지난달 가계대출이 얼마나 늘었는지 아세요? 무려 2조 1천억 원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신용대출만 1조 4천억 원이나 폭증했습니다. 지금 뜨는 뜨거운 뉴스, 핫뉴스. 주택담보대출은 전달보다 증가폭이 줄었는데 신용대출이 전체 가계대출 증가세를 끌어올린 겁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전문가들은 두 가지 이유를 꼽습니다. 국내외 주식 투자 열풍과 10월 15일 부동산 대책을 앞둔 거래선 수요가 맞물렸다는 겁니다. 실제로 5대 은행의 신용대출 잔액은 단 일주일 만에 1조 2천억 원이나 급증했습니다. 코스피가 2800선을 돌파하면서 개인들의 빚투, 그러니까 빚내서 투자하는 열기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게다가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사람들이 신용대출로 눈을 돌린 거죠. 이 신용대출 급증이 한국 경제에 미칠 파장, 여러분의 지갑에 직접 영향을 줄 세 가지 위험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가계부채 부담이 무거워지면서 소비가 위축됩니다. 이자 부담이 커지면 여러분의 실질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금융 시스템이 불안정해집니다. 담보 없이 빌린 돈이 주식이나 부동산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만약 자산 가격이 폭락하면 대규모 부실화 위험이 현실이 됩니다. 셋째, 제2금융권 리스크가 커집니다. 은행에서 주담대를 못 받으니까 상호금융과 저축은행 같은 제2금융권으로 대출 수요가 몰립니다. 금융위원회는 강화된 가계부채 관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은행권 주담대 금리는 3개월 연속 올라서 2년 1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정부의 고강도 규제가 계속되고 있죠. 하지만 규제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개인들의 자산 형성 욕구와 투자 심리를 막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6개월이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말합니다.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거나 부동산 시장이 급냉각되면 신용대출로 투자한 개인들이 연쇄 부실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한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빚내서 투자하는 게 정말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저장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공유하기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